아, 그래, 그래.
뿌리면 좋아.
근데 너무 맛있겠다.
뿌려, 뿌려, 뿌려.
어, 찍는데 찍. 네.
원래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해주나 약간 누룽지.
문제 뭔지 알아? 이런 거 찍잖아? 응. 나오는 거 이 초.
야, 멋지다. 백 점 못, 백 점 못 넘게 아무도 못 넘겠는데.
어, 아무도, 아무도, 아무도.
우리 진짜 못하.
오, 좋아.
오! 잘 봤어.
실력이 맞아야 되겠지.
오! 오!
어, 간다!
그냥 내가 먼저
아기 엄마 반가워. 제주.
아니야, 향은 다 똑같다 그랬어.
그래? 피치향. 이렇게 무거운 걸 사올 생각을 했디야?
캐리어 남아 돌았어.
그러겠지, 국내인데.
근데 아이고, 그거는
아, 이거 롤케이크 됐네 그냥.
네, 근데 좀 얼려 먹으면 맛있대요.
<laughs>
근데 오늘 만든 거라 얼릴 새가 없었어.
아, 진짜? 네, 알겠습니다. 네.
주인.
열심히 달리고 있어요.
내 앞에 주임스야.
오, 그러네, 내 뒤에 대리님이.
네. 집에 가서 엄마한테 등짝 맞았다.
아. 아, 어.
싶은데 그렇게까지 협박해놓고 또 오후에 조용한 거 보니까 또 그냥 물 건너 간 거 같아.
누구?
그냥 또 마켓 말라임 밑에 있어야 될 것 같아.
남부장?
남부장님이 나 안 받은 줄 알았는데.
복분자가 있어서 한 번에 드시면 됩니다.
네,
맛있게 드시고요.
감사합니다.
좋은 시간 되세요.
이것도 찍어야지.
짠. 짠. 근데 이게 사실 뭐 참치에 뭐가 들어간 거야? 그냥 말이 눈물 준 거지? 그리고 그냥 복분자인 거지?
뭐 눈알 들어갔다 막 하는데 모르지? 어떻게 알아?
맛있네, 복분자.